안녕하십니까. 58장입니다. 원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기정민민 기민순순 기정찰찰 기민결결. 요 순이라는 글자는 이제 물을 댄다는 뜻인데, 요 순순은 뭐 순조롭게 일이 되는, 물이 흘러가는 모습, 물이 흐르듯이 이런 것이고, 결이라는 건 모자란 뜻이죠. 근데 그래서 결결은 뭔가 부족해서 쩔쩔 맨다 이런 뜻이에요. 이 앞에 이 민민과 찰찰은 20장에서 속인찰찰 아독민민이라는 문구와 바로 직결이 되죠. 풀이할 때 물론 인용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것은 성인이 나와 씨름하는 모습입니다. 사사로움을 이기는 거예요. 싸워서. 이거는 찰찰은 남을 살피는 모습이죠. 요거는 이제 사사로움을 이기고 있는 성인이 스승이 사사로움을 이김으로써 백성이 순조롭게 그 본성에 따라서 도를 실천한다. 성인을 본보기로 삼아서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위에 기정은 성인의 애민치국, 밑에 찰찰은 하사의 애민치국이에요. 따라서 이 민은, 기민은 요거는 현동, 요거는 국가예요. 국가, 권력 집단으로서의 국가. 뭐 예나 지금이나 있죠. 권력 국가. 그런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 찰찰은 규범적인 도죠. 규범, 그러니까 윤리와 법 이런 것이죠. 이런 것으로 남을 살핀다. 잣대를 들이댄다 이거죠. 규범의 잣대를. 그러면은 백성은 늘 그에 못 미치니까 쩔쩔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성인이 스스로 자신의 사사로움을 이겨내면서 애민치국을 하니까 백성은 성인을 본받아서 스스로 도를 실천하고 본성을 발휘해서, 하사는 규범적인 잣대로 남을 살피니까 제자를 백성을 통제하니까 백성은 늘 쩔쩔맨다 이런 얘기예요. 번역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정치가 힘겨우니 힘들죠. 자신과 싸워 이기는 그렇게 번역을 하겠습니다. 번역은 그 백성은 수월하고 그 정치가 꼼꼼하니 그 백성은 쩔쩔맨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성인과 하사의 애민치국이라는 것. 여기서 정자, 정이라는 것은 하사의 정치를 말하죠. 일반적으로 노자에게 있어서는 말이죠. 근데 성인에게 있어서는 바를 정자를 썼죠. 본보기를 보여주는 정치. 요 정이라는 걸 쓴 것은 의도가 있어요. 하사는 뭔가 일을 해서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 가시적인 효과가 있죠. 뭔가가 있기는 하죠. 뭔가 일을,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물론 헛된 성과지만 성인은 그런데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성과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하는 일도 당연히 있고 성과도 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정자를 쓴 것입니다. 백성을 다스리는 것이다. 다스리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화해 복지소의, 복해 화지소복. 이게 보면은 의라는 것은 기댄다. 의자 할 때 기댄다는 그 의자, 이 의자를 써요. 뭔가 기대서 앉는 것이니까. 이 복이라는 것은 숨는 것이죠. 매복한다, 복병 이럴 때 그러죠. 근데 화해 감탄사 썼죠. 화야말로, 그렇죠. 화야말로 복에 기대는 바요. 그래 복이 기대는 바, 소의니까. 복이야말로 화가 숨는 곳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복이라는, 화라는 거는 불행이고 복은 행복입니다. 요즘 우리의 말로 하면은 지금 불행하다. 그러면 불행하니까 이제 뭐 앞으로는 그거보다 좋은 일이 오겠죠. 행복이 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불행하다는 것은 행복이 앞으로 올 행복이 거기에 의지한다. 불행이 없으면 행복이 없죠. 그렇죠. <laughs> 불행과 행복이라는 건 상대적이죠. 지금보다 더 좋은 건 행복이죠. 지금보다 나빠지는 거는 불행이고. 자, 지금 복을 누리고 있어요. 근데 행복해요. 행복하면 이제 어떻습니까? 이제는 화가 올 거죠. 화가 거기 숨어 있다는 거죠. 이 의와 복을 한 게 좀 재미있죠. 복을 행복할 때에는 그 불행한 경우를 상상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죠. 아무리 그래 본들 숨어 있다. 인생이라는 게 이게 행복과 불행이 그저 순환되는 것이지 갈마드는 것이지 어떻게 행복하기만 할 수 있겠느냐 이거죠. 불행하다고 그래서 뭐 걱정할 필요도 없죠. 왜냐하면 그거보다 더 나은 상태가 올 거니까 그건 행복이 올 거 아닙니까? 요즘 뭐 이래요. 날마다 좋은 일만 있으십시오. 날마다 기쁜 일만 있으소서. 이런 말 써있대요. 이거 어리석게 짝이 없는 그 말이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좋은 일만 있습니까? 인생이라는 건 화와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의지한다. 복은 화가 있어야 되고, 화가 있고, 화는 또 복에 의지하고, 그렇죠. 복은 화에 의지하고, 복에는 화가 숨어 있고, 이렇게 서로, 이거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하사의 애민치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사는 행복을 추구하죠. 근데 그게 추구할 수가 없죠. 그런 얘기입니다. 추구해본들, 그거는 또 불행이 온다. 불만이다. 숙지기극. 누가 그 끝을, 기는 그 끝, 화와 복이 순환하는 그 끝, 뭡니까? 죽음이죠. 그걸 누가 아느냐? 숙. 지금 질문이 있습니다. 누가? 성인이다. 하사.
생각해보면 알 수 있죠. 물론 하사도 알지요. 그런데 그거를 애써 잊는다. 화, 복을, 행복만을 추구한다. 그런데 복이라는 걸 떨쳐버릴 수가 없는데도 계속 복이 행복할 때는 복을, 화를 잊어버리고 앞날을 그 불행한 일을 이제 망각하는 거죠. 그걸 애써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고 또 좀 불행하다고 또 한탄하면서 복을 추구하는 거예요. 더 나은 그 상태를. 그런 거를 하다가 결국은 죽는 것인데 그 행복과 불행의 쳇바퀴 속에서 오직 행복만을 추구하고 산다 이거죠. 그러면 결국 죽는 거 아니냐. 그 죽음을 망각하는 것이죠. 애써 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숙지기극의 그 답은 숙지기극, 그리고 해답이 없죠. 성인이죠. 성인은 이걸 꿰뚫어본다. 죽음을 직시한다 이겁니다. 행복과 불행은 덧없는 것이다 라는 걸 직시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기무정, 정복위기, 선복위요. 그래서 복이란 글자가 나오죠. 복은 이제 뒤집다, 뒤집히다. 그래 뒤집히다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제 뒤집혀서 이런 뜻이고, 기는 치우친 것입니다. 정에 반대되는 것이죠. 바로 앞에 57장에서 이정치국 이기용병 그랬죠. 물론 그것과 직결이 되죠. 물론 인용하면서 풀이할 때는 인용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바르던 것이 이제 이상하게 되었다. 뒤틀렸다 이거죠. 근데 잘하던 것이 또 요는 요망하다, 요사스럽다 그러죠. 요사스럽게 되었다. 이 기무정은, 기는 이제 천하백성에게 이런 어떤 화와 복을 그저 그 순환하면서 그냥 인생을 마치고 있는 헛된 삶을 살고 있는 천하백성에 대한 그 안타까움이죠. 그들에게 천하백성의 천하에 무정, 본보기, 바른 본보기가 없으니 이런 뜻입니다. 성인이 없다 이런 얘기죠. 올바른 스승이 없다. 올바르던 것이 어그러지고 올바르지 않게 되는 것이 치우친 것이죠. 올바른 것은 모든 것을 갖춘 것이죠. 이것은 이제 현 또는 정을 말하죠. 성인의 신적 자아는 모든 것을 포용하죠. 그래서 그런 것이고, 기는 사사로움이죠. 사사로움은 미와 선만을 추구하니까 치우쳐 있죠. 그래서 기입니다. 그걸 말해요. 그 현과 사사로움. 선은 이 사랑과 사랑이고, 요는 사랑의 이름으로 욕심을 채우는 것. 하사의 민치국이죠. 사랑을 그 어떤 포장해서 사랑으로 포장된 어떤 이기심, 이기적인 욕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사는 천하백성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죠. 바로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사랑, 거짓자와 거짓사랑, 이걸 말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해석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천하에 바른 본보기가 없으니 바르던 것이 바른 것이 뒤집혀 어그러지고 잘하던 것이 뒤집혀 요사스럽게 되었다. 이렇게 풀이하겠습니다. 해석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인지미 기일고구, 사람들이 미는 헤매는 것이죠. 헤맨 것이 그 날수가 고는 참으로 오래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라는 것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가지고 그릇된 길로 다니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일사자, 일을 가리켜요. 미신을 가리키죠. 일에는 미신적 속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람보다 일이 더 중요한 것이죠. 일이 사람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이라는 것이 신격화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미신, 풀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속성을 말하고 있어요. 도를 믿지 않으면은 우상을 믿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 한 것이 그 날수가 참으로 오래되었다. 이 참으로 오래되었다고 말한 것은, 고구 이런 것은 어떤 동정심이죠. 안타까움, 신적인 사랑의 충동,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죠. 여기서 기무종부터 여기까지 어떤 안타까움, 천하백성이 이렇게 헤매고 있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 어리석음에 헤매고 있죠. 그 다음에 시성인, 방이불할, 염이불기, 지기불사, 광이불요, 네 가지가 나오죠. 이 글자의 뜻을 보겠습니다. 염이라는 거는 뭐 깨끗하다, 청렴하다 그러죠. 그 염자입니다. 그래서 엄정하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주 어떤 군더더기 없이 똑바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엄정하다. 귀는 상처 입힌다 뜻이에요. 날붙이 같은 걸로 예리한 걸로 이렇게 비면은 피가 나죠. 그런 상처. 상처를 귀라고 있습니다. 좀 드문 글자죠. 귀. 요 사라는 것은 방자하다. 뭔가 자신을 과시하면서 잘난 척한다는 것이죠. <laughs> 이런 얘기입니다. 요는 이제 빛난다 이런 뜻인데, 요 광과 비교가 되죠. 광이라는 것은 다 빛나는데, 예를 들자면은 태양이 빛나는 것은 광이라고 하죠. 태양이 빛이 여기 도달해서 비추고 있죠. 그러니까 태양과 내가 서로 이렇게 서로 어우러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요는 요건 별. 저 멀리 별이 있다 이겁니다. 그럼 별이 반짝이는데 별빛이 여기서 나를 비추고 있는 건 아니죠. 그냥 별에 신기하고 부럽죠. 이런 거. 반짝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번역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래요. 보면은 네 가지가 방, 렴, 직, 광 이렇게 돼 있죠. 뭔가 반듯하고 어떤 엄정하고 곧빠르고 아주 빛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좀 적극적인 어떤 이미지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57장과 1대1 대응하는 것입니다. 57장에서 성인의 네 가지 처방이 있었죠. 요거를 나중에도 또 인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무위, 호정, 무사, 무욕 그러면 뭔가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일을 이걸 하죠. 방, 렴, 이렇게 직광 이런 것이고, 그 다음에 하는데 그 다음에 자꾸 적극적으로 하면은 또 학문은 적극적으로 하죠. 하사도. 그래서 그 적극적으로 하는 게 나누고, 요건 다른 색깔로 하겠습니다. 나누고, 베이고, 뭐 방자하고, 반짝거리고, 뭐 이러는 것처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불입니다. 불. 불할, 불기, 불사, 불효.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이지만 학문은 아니다. 학문을 내 유혹에 빠지면은 다시 도에서 벗어나니까 스승 노릇을 할 수가 없죠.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57장을 뒤집어서 말하면서 다시 경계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학문으로가 같은 건 아니다. 학문이 하사가 하는 일과는 전혀 다르다. 뒤에 있는 거는 할, 귀, 사, 요는 하사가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 풀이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7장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거 1대1 대응합니다. 그래서 이걸 번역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때문에 성인은 반듯하되 백성을 나누지 않고, 백성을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백성을 용도에 맞게 어떤 양성한다. 흔히 교육이 그렇죠. 어떤 일의 목적으로 사람 인재를 양성한다고 할 때 그것이 아니다. 사람은 그 자체가 목적이죠. 어떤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뜻으로 물론 풀이해서 말씀드립니다. 백성은 나누지 않는다. 그것이고 있는 그대로 완전하다. 사람은 그런 얘기예요. 반듯하되 백성을 나누지 않고, 엄정하되 백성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규범적인 도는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그래가지고 사람을 열등감 불어넣어주죠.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곧되, 지금 곧되, 곧바로 사랑이 곧다 이거예요. 직설적이다 이거예요. 곧바로 straightforward하다 이거예요. 그러나 방자하지 않고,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풀이해서 말씀드릴게요. 빛나되 반짝이지 않는다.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구조는 대체로 파악이 되시겠죠? 전체적인 구조. 지금 이 원문 해석에서는 전체적인 구조를 아는 게 목적이니까.
자, 이거를 보면은 기정민민, 기민순순, 기정찰찰 여기까지 이제 성인과 하사의 애민치국이죠. 그 다음에 화해, 복해 이래놓고 이건 하사의 어리석음과 숙지기극, 성인이 그 하사의 어리석음을 꿰뚫어 보고 있다. 물론 도에서 오는 초이성적인 지혜로 꿰뚫어 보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어떤 하나의 단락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성인이 천하백성을 바라보면서 그 느끼는 안타까움, 연민의 정, 그 다음에 신적인 사랑의 충동, 그 다음에 성인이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애민치국을 실천하는 것이죠. 57장과 1대1 대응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 볼 수 있고 풀이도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읽고 번역하겠습니다만은 조금 아직도 어색하겠죠. 구조는 이렇게 이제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기정민민 기민순순, 그 정치가 힘겨우니 그 백성은 수월하고, 기정찰찰 기민결결, 그 정치가 꼼꼼하니 그 백성은 쩔쩔맨다. 화해복지소의 복해화지소복, 화야말로 복이 기대는 바요, 복이야말로 화가 숨는 곳이니 숙지기극, 누가 그 끝을 알겠는가. 기무정, 천하에 바른 본보기가 없어서. 정복위기 선복위요, 바른 것이 뒤집혀 어그러지고 잘하던 것이 뒤집혀 요사스러워졌으니 인짐이 기일고구, 사람들이 헤맨 날수가 참으로 오래되었다. 시성인, 끝까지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방이 불알, 염이 불귀, 직이 불사, 광이 불요. 이 때문에 성인은 반듯하되 백성을 자르지 않고 엄정하게 백성에게 상처를 입히지 않고, 요거는 생략법이라고 볼 수 없죠. 그냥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걸 넣어야겠죠. 곧대 방자하지 않고 빛나되 반짝이지 않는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같이 풀이를 할 테니까 너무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역시 도를 실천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사실 이 내용이 읽을 때는 참 어색하더라도 이 내용을 알면 알수록 노자가 참 참 어떤 비유를 아주 적절하고 아주 아름답게 하고 있다. 깊이가 아주 깊습니다. 그거를 뭐 정말 말할 필요가 없지만 그래요. 한번 보십시다. 그러면 다음 강의 연결되고 또 이 어떤 비유의 의미를 깊이 감상해야 되겠죠. 자, 그럼 다음 강의로 연결되겠습니다.